데브캣이 개발하고 넥슨이 서비스할 예정인 마비노기 모바일이 지스타 2021을 통해 시연 버전을 공개했습니다. 그런데 시연 버전으로 인게임이 공개되고 각종 커뮤니티에서는 호불호가 극명하게 갈리고 있는데요. 특히 직접 시연을 한 유저들까지도 저마다 다른 평가를 내리고 있는데요. 어떤 분들은 내다버린 6년이라고 말할 정도로 원작과 너무 다른 게임성에 실망하시는 분들도 있었습니다. 과연 6년의 개발 기간 끝에 처음 시연 버전을 공개한 마비노기 모바일은 어떤 모습이길래 이렇게 평가가 갈리고 있는지 게임 어바웃에 올라온 시연 영상을 보고 하나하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사용 허락해주신 게임 어바웃 고맙습니다. 처음 게임에 접속하게 되면 직업을 선택하게 되는데요. 아니, 마비노기의 장점 중 하나가 직업 선택이 따로 없는 자유로운 성장 시스템 아닌가요? 처음부터 마비노기의 색깔을 지워버리고 시작하네요. 개발진은 이번 시연 버전에서 공개한 4개의 직업 외에도 도적과 음유시인이 있으며 음유시인은 다른 클래스로 전환할 수 있는 원작과 비슷한 클래스라고 소개하고 있습니다. 우선 그래픽에서부터 많은 호불호가 갈리고 있는데요. 세로 모드가 지원되는 마비노기 모바일에는 파스텔 톤이 느껴지는 카툰 렌더링의 그래픽을 선보이고 있습니다. 한때 마비노기 열성 유저였던 제가 봐도 다소 이질감을 느낄 수 있었는데요. 특히 모델링에 뚜렷한 외곽선이 없어 디테일이 떨어지는 밋밋한 그래픽을 선보이고 있습니다. 이게 과연 2023년에 출시하는 게임이 맞나 싶을 정도로 텍스처 품질이 현저하게 낮은 것을 알 수 있는데요. 글쎄요, 이제는 이런 카툰 그래픽으로 만든 모바일 게임들이 원신을 비롯해서 많이 출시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 게임들과 비교해서 뚜렷한 장점을 찾아볼 수 없는 그래픽이네요. 반면 일부 사람들은 오히려 마비노기 이미지와 어울리는 동화 같은 그래픽이라고 표현하시는 분들도 있었는데요. 이런 부분이 바로 호불호라고 할 수 있겠죠. 그리고 트레일러에서 많은 논란이 되었던 부분이 바로 원작과 너무 다른 NPC의 변화였는데요.
깨어났군요.
아, 이거 제가 알던 나오가 맞나요? 아니, 생긴 건 둘째치고 왜 이렇게 꽁꽁 싸매고 나온 거죠? 나오 하면 그 승가 모으는 양팔의 위치와 검은 스타킹을 입은 매끈한 다리가 상징 아닌가요? 다행히 덩컨은 다시 할아버지로 돌아왔네요. 아니, 케이티는 왜 이렇게 몸이 부은 거죠? <laughs> 식료품점 음식을 혼자 다 먹었나?
반가워요.
은행원 베비는 흑인이 되었고, 힐러의 집 딜리스는 웬 동양 중년 여성이 되었고, 퍼거스는 술 한잔 하셨나요?
어디가 아프신가요?
위엄있고 든든했던 모습이 전혀 보이지 않네요. 왜 이쁘고 개성있던 캐릭터를 이런 식으로 망쳐놓은지 모르겠네요. 그나마 마법학교의 라사가 봐줄만 하네요. 이 마비노기의 장점 중 하나가 이런 일러스트 아닙니까? 전체적으로 좀 실망스럽네요. 다음은 전투 장면을 살펴볼 텐데요. 전투는 가로 모드로 진행되었으며 이번 시연 버전에서는 RB 던전까지 체험할 수 있었습니다. 야, 이 여신의 석상에 제물 바쳐서 입장하는 거 진짜 감회가 새롭네요. 원작에 없던 이런 던전 입장씬이 존재하고요.
현재 선택된 직업은 전사이며 하단 6개의 스킬을 사용하여 수동 전투를 진행하게 되는데요. 원작의 가위바위보 형태의 전투 방식이 아닌 적의 장판 공격을 피하고 스킬을 사용해 데미지를 입히는 일반적인 모바일 게임의 전투를 선보이고 있습니다. 앞서 직업 선택하는 부분과 이런 특색 없는 전투 방식 때문에 원작 마비노기의 유저들이 크게 실망하는 분위기였는데요. 이건 아마도 시인성이 낮은 모바일 환경을 고려해 컨트롤에 크게 영향을 받지 않는 이런 전투 스타일을 선택하지 않았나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가장 큰 이유는 바로 자동 전투를 위한 스킬 설계이지 않을까요? 가위바위보 싸움은 자동으로는 한계가 있죠. 물론 시연 버전에서는 자동 기능은 확인할 수 없었지만 아마도 이런 전투 스타일을 고려했을 때 자동 전투를 도입하지 않을까 예상이 됩니다. 개발진은 이러한 전투 방식에 대하여 전작의 가위바위보 싸움의 형태는 1대1에서는 쉽게 성립할 수 있지만 다대다수의 싸움에서는 성립하지 않아 지금의 방식으로 디자인을 하게 되었다고 밝혔습니다. 다대다수의 싸움을 언급하는 거 보니 PVP 콘텐츠가 준비되어 있나 보네요. 그렇다고 이 게임만의 특징이 없는 건 아니었는데요. 초반 스킬이 극히 제한적이었던 원작과 달리 6개의 스킬을 활용해 다양한 연계가 가능하였으며 적의 공격을 끊는 CC기와 게이지를 모아 사용하는 필살기까지 원작보다 화려해진 전투 액션을 느낄 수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전투는 나쁘지만은 않았는데요. 거기에 한눈에 들어오는 UI 배치와 버프 유지 시간이 상단에 표시되는 등 전체적인 전투 화면의 가시성이 나쁘지 않았습니다. 이야, 이거 황금돼지 뭐야? 이런 이벤트 몹도 존재하는구나. 이 장면은 던전 내 캠프파이어를 통해 음식을 나눠 먹는 장면인데요. 이렇게 음식을 나눠 먹으면서 메시지도 보낼 수 있네요. 그렇게 RB 던전의 끝에는 거대 거미와의 보스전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보스 연출은 좀 쌈마이 느낌이 나네요. 그래도 앞서 트레일러에서 선보였던 처참한 전투씬보다는 그나마 나아 보이죠. 그런데 보스의 체력바 위에 흰색 게이지가 차는 것을 알 수 있는데요. 플레이어가 공격을 가하면 게이지가 올라가고 전부 채우면 브레이크 상태에 걸려 더 큰 데미지를 입힐 수 있게 됩니다. 보스전답게 다양한 패턴을 선보이고 있는데요. 개발진은 마비노기 모바일의 엔드 컨텐츠로 대규모 레이드를 준비하고 있으며 여러 phase로 나뉘어져 있는 보스전은 역할을 나누어 공략을 해야 하는 파티의 중요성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지금 RB 던전은 튜토리얼이라 난이도가 어렵지 않네요. 그리고 많은 분들이 선택하게 될 궁수 직업도 확인할 수 있었는데요. 궁수의 상징과도 같은 스킬인 Arrow Revolver를 기본 사용할 수 있으며 일직선 범위 공격을 날리는 매그넘 샷, 몹이 가까이 오면 적을 밀쳐내기도 하고 적의 공격을 피하면서 데미지를 줄 수 있는 사이드 스텝 등 거리에 이점을 가진 스킬들로 초반 가장 인기 있는 직업이 되지 않을까 예상이 됩니다. 개인적으로 스킬 이펙트나 모션, 데미지 폰트 등 전투에 있어서는 긍정적인 부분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성장 시스템도 큰 변화를 선보이고 있는데요. 레벨업을 하면 세 가지의 카드 중 하나를 선택하여 능력치를 올릴 수 있습니다. 원작에서 어빌리티 포인트를 모아 자유롭게 스킬 레벨을 올렸던 시스템과 다르게 크게 간소화된 부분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앞서 직업 선택도 그렇고 원작의 자유도 높던 성장 시스템이 너무 사라진 느낌이 드네요. 이러면 결국 캐릭터의 강함은 아이템의 등급으로 결정되는 거나 다름이 없지 않습니까? 이 부분은 좀 실망스럽네요. 전체적으로 6년 동안 기다렸던 원작 팬들의 기대치를 충족시키기에는 다소 역부족이지 않았나 생각이 들었는데요. 하지만 그 기대치에 못 미쳤을 뿐이지 동화 같은 그래픽과 아름다운 사운드는 여전히 추억 감성을 불러일으키고 있으며 간소화된 전투 방식과 성장 시스템은 진입장벽이 높았던 원작과 달리 단순한 시스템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특히 모바일 게임을 좋아하는 신규 유저들에게는 충분히 매력적인 게임이지 않을까 생각이 되는데요. 그러니 이렇게 많은 호불호가 나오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여기서 제일 중요한 부분이 빠졌는데요.
반갑습니다.
바로 캐시 아이템입니다. 이 게임도 세공을 비롯해서 많은 과금 요소가 존재하지 않습니까?
잘 가세요.
설마 게임은 저렇게 발전 없는 모습으로 나와놓고 과금은 6년을 앞서가는 악랄한 과금으로 나오는 건 아니지? 제발 게임 퀄리티에 맞는 과금성으로 나왔으면 좋겠네요. 마비노기 모바일은 2023년 출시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여러분들은 이 게임에 대해 어떤 생각이 드셨나요? 댓글로 공유해 주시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그럼 모두들 휘바 휘바!